진주시 진주냉면 순위, 리뷰 점수, 방송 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진주시 진주냉면 순위입니다. 20위, 얼수냉면, 216점, 진주냉면 돼지갈비 맛있는 현지인 맛집. 19위, 진주기찬면옥, 237점, 진주냉면 갈비찜 맛있는 진주 봉곡동 맛집. 18위, 진주냉면 용화, 264점, 냉면 명인의 금산 진주냉면. 17위, 서가냉면, 264점, 장재동 숨은 냉면 육전 갈비탕 맛집. 16위, 낙원, 326점, 진주 성맛집 석쇠불고기와 진주냉면의 조합. 15위, 진주성, 331점, 육회냉면 맛있는 현지인 맛집. 14위, 육극성, 388점, 석금냉면 양념갈비 육회 맛있는 집. 13위, 얼치기, 423점, 진주 얼치기냉면 석금냉면 갈비탕 맛있는 집. 12위, 미지인, 542점, 한우게장 진주냉면 모두 맛있는 상봉동 맛집. 11위, 고기달인 진주냉면, 582점, 숯불돼지갈비와 진주냉면의 만남. 10위, 서박사냉면, 674점, 진성 IC 시원한 동치미 육수의 칡냉면 맛집. 9위, 사천진주냉면, 1118점, 육신의 고향에 나온 하대동 사천진주냉면. 8위, 진주냉면 본점, 1641점, 현지인 맛집 고명으로 탑을 올린 평거동 진주냉면. 7위, 한빈, 1650점, 반할 수밖에 없는 육회냉면. 6위, 경성옥, 1662점, 진주혁신도시 갈비찜 물냉면 맛있는 맛집. 5위, 참진주면옥, 1667점, 육전도 맛있는 진주냉면 현지인 맛집. 4위, 송기원 진주냉면 본점, 2269점, 갈비탕과 냉면 육전이 맛있는 진주 상대동 맛집. 3위, 황포냉면, 4559점, 육전과 황태포가 듬뿍 올라간 푸짐한 진주식 냉면. 2위, 진주냉면 산홍 본점, 7327점, 조리명장대상 이종상 셰프의 진주냉면 산더미물갈비로 유명한 맛집.
1위, 하연옥, 28,374점. 진주에서 가장 유명한 진주냉면 맛집, 맛집 탑10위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